미국에서 뜨는 글로벌 그 프랜차이즈, 예, 되게 보시면 미국의 프랜차이즈 사업 규모가 이천이십사 년대 팔천구백억 달러에 팔백이십만 원, 이십만 명이 종사, 가맹점 수는 약 팔십만 개. 핵심 트렌드는 건강과 웰비, 웰빙, 스마트 기술과 자동화, 로봇화를 중심으로 한 디지털 전환, 먹거리와 노래를 결합한 이터테인먼트, 배달 서비스의 지속적인 성장, 소비자 리워드와 고스트 키친 축소. 어, 디지털 전환은 고인건비 때문인데요. 어, 이 미국의 최저임금이 이천이십사 년 시간당 십육 달러인데 전국에 육십 개 이상의 점포를 보유한 패스트 전문점의 최저임금이 시간당 이십 달러로 인상했습니다. 어, 튀김 로봇, 서빙 로봇의 도입이 인력을 그것을 약간 대체를 가능성을 얻고 있다. 그 다음에 어, 팬데믹 기간 동안 인기를 얻던 고스트 키친은 어, 축소되고 있다. 어, 내점 매장 없이 공유 주방을 활용하는 사업 방식인데 고객 접점 없이 온라인 주문으로 배달만 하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특이할 점은 K 프랜차이즈 약진인데 바비큐, 비비큐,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있다. 조스떡볶이, 족발 야시장 같은 어, 중견 브랜드 미국으로 진출하고 있다. 어, 이천이십삼 년 멕시코는 식음료 프랜차이즈 비중이 전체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이것을 보시면 음, 이렇게 중, 미국에서 음, 보시면 전통적으로 어떤 맥도날드, 세븐일레븐, 코스트코, 타켓, 월마트 이런 들이 이제 계속 잘 나가고 있고요. 우리나라에 대해 뭐 틈새 시장 공략 브랜드 블랙베어, 다이너, 사봉 이렇게 있고, 가성비, 가성비 그러니까 고물가, 고물가 시대에 가성비가 높은 식료품점 트레이더조, 독특한 경험을 제공하는 샵 세포라, 나이키 이렇게 파리바게뜨와 K분식 브랜드들이 미국 시장에 주목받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음, 한국 음, 이렇게 해서 되어 있네요. 아마존 온라인 플랫폼 아마존, 월마트 온라인, 이베이, 엣시, 예, 소공예품 주요 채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어, 미국과 일본의 외식 프랜차이즈 본사가 매주 매달 기준에서 매출의 사 퍼센트, 팔 퍼센트 로열티를 떼어간다는데요. 음, 일본의 도시락 프랜차이즈 호토모토는 로열티를 매월 팔만 엔, 칠십오만 원으로 고정했고 나가사키 짬뽕 체인점 링거 헛은 매달 매출의 오 퍼센트를 받는다. 꽤 많이 주네요. 이것은 그러면. 어, 미국의 대표적인 치킨 샌드위치 플레, 프랜차이즈 칙필레는 가맹점으로부터 매출의 십오 퍼센트 로열티를 가져간다는데요. 어, 이게 참 희한하네. 그만큼 잘 팔리는 거네. 어, 미국에는 프랜차이즈 본사가 가맹점의 재료나 집기를 강요해서 판매하고 이렇게 이로부터 이익을 얻어가는 것이 아니라 가맹점주들이 협동조합을 설립해 자재를 함께 구매해 납품받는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해서 물건을 싸게 자기네들이 직접 구매를 할 수 있게 하고 대신 로열티 형식으로 매출을 가져가는 것이죠. 네. 어, 케이에프씨, 피자, 타코벨, 해비버거 그릴 여러 외식 브랜드를 운영하는 기업 얌 브랜드는 자회사로 레스토랑 공급망 솔루션이라 협동조합을 두고 있고요. 공동구매를 통해서 식품 포장 용기, 장비 등을 이만 이천 개 제품에 대한 가격 협상을 진행하고 마진이 거의 없는 가격으로 가맹점에 납품한다. 어, 프랑스 등 유럽 프랜차이즈도 차액 가맹금 없이 가맹점들이 협동조합을 통해서 저가의 식자재 물품들을 납품할 수 있도록 한다. 음, 일본은 본사에서 납품업체 지정 권리를 갖지만 남용할 수 없도록 가이드라인에 세세히 명시해 가맹점주가 자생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했다. 어, 일본에서는 일본 공정위에서는 원재료 공급이나 인테리어 공사 의뢰를 정당한 이유 없이 본사가 지정하는 사업자와 거래시킬 경우 불공정으로 또는 구매 수량을 강제하는 경우나 계약서에 없었던 신규 사업으로 가맹점주의 비용을 어, 떠넘긴 이런 부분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점금지법 위반으로 명시해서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재밌죠? 네, 이런 거 상식으로 알아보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미국 저렇게 되는구나. 음.
미국에서 미국에서 매출 상위 프랜차이즈는 당연, 어, 단연 맥도날드, 후에 세븐일레븐, 케이에프씨, 스타벅스, 서브웨이 등이 이렇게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저기는 또 더치브로스 같은 커피 브랜드도 빠르게 성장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철물 같은 것도 하나 본데요. 철, 철물과 디아이와이는 미국에서는 스스로 이렇게 뭘 만드는 거라서 에이스 하드웨어라고 이렇게 철물 디아이와이 분야의 높은 순위. 그다음에 더치브로스는 젊은 층 중심으로 스타벅스 대안으로 또 급성장 중인 커피 체인. 서브웨이는 샌드위치 부분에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비비큐는 몇 년간 미국 외식 프랜차이즈 상향 K-푸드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비비큐가 미국 외식 브랜드 순위 백팔십 위를 달성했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네. 제너시스 비비큐 그룹인데요. 음, 실제로 맥도날드 음, 미국에서 미국에서 성장률 상승 프랜차이즈를 보겠습니다. 어, 상업용 청소 서비스도 프랜차이즈로 들어가는데요. 네, 상업용 청소 서비스, 매장을 청소해 주나 보죠. 이렇게 가정도 청소해 주겠죠. 주택 서비스, 건강 및 피트니스, 그다음에 퀵 서비스 레스토랑의 큐에스알인데 무슨 말인지, 이건 뭐, 뭘 하는 거죠? 네. 어, 그다음에 뭐 빌딩 솔루션, 이렇게 비비큐 치킨, 유에프, 유피에스 스토어 등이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이는 주요 브랜드. 어, 이게 예, 어, 스트레이트유스 빌딩 어, 솔루션, 빌딩 관리인가 보죠. 이렇게 빌딩 청소라든지 어, 저시, 저시인가요? 저시, 저세이, 저세이, 예, 저세이, 예. 마이크 서브스 이게 뭐죠? 이게 이런 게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 신선한 재료와 지역 참여사를 빠르게 성장 fast casual dining 브랜드. 아, 아, fast casual dining 브랜드 저시 마이크 서브스 이렇게. 그다음에 어, 스트레이터스 스트레이터스 빌딩 어, 솔루션 친환경 상업용 청소 서비스를 전문으로 한다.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프랜차이즈 순위의 상위권을 차지했다. 상업용 청소 서비스, 비비큐 치킨 이렇게 해서 어, 그다음에 더 유피에스 스토어인데 포장 배송 및 다양한 비즈니스 서비스를 좀 꾸준히 성장 비즈니스 서비스 프랜차이즈다. 포장 배송 이렇게. 그다음에 애니타임 어, 피트니스 건강 및 피트니스 분야 선두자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편리함이 인기를 얻고 있다. 스무스킹에서 성장한 스무디 및 건강음료 프랜차이즈. 어, 어, 마르코스 피자 미국 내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피자 브랜드 하나로 언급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음식 배달 시장은 사백이십억 달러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예. 어, 이 구조적인 변화로 그래서 전체 레스토랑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배달 서비스가 차지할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음, 그래서 뭐 이게 아시아식 길거리 음식이 냉, 미국 냉동식품 시장에서 굉장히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다는데요. 만두, 볶음밥, 둥이레 등등등 이렇게 간편식 어, 이런 부분들 배달형 제품군을 강화하는 전략 효과적인 성과를 낼 수 있다. 어, 어, 그 다음에 고단백 식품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건강과 일병을 중시하는 소비자들 늘어나고 있고, 떠먹는 요거트, 고단백 스낵바, 단백질 음료 이렇게 많은 프랜차이즈 적용되고 있다. 헬스와 피트니스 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매우 긍정적인 어, 반응을 얻고 있다. 건강한 한 끼를 제공하는 브랜드가 새로운 성장 기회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에는 네, 일단 그렇다. 음, 국내 프랜차이즈 업계가 미국 등 해외 진출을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치킨, 버거, 커피까지 <laughs> 전체에 다 진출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보시면 어, 커피 프랜차이즈 더벤터가 캐나다에 이어서 미국에 진출하 북미 대륙의 케이프 커피 확산에. 이건 우리나라가 좀 익숙하지 않은 브랜드긴 한데요. 어, 더벤터는 최근 어, 제이아이엠피 라스베가스 리버트워크와 멀티유닛 프랜차이즈 계약을 체결했다. 하나의 가맹점점 또는 투자 일정 기간 여러 매장을 직접 개설할 운영을 어, 개설 운영할 권리를 본사로부터 부여받는 방식이다. 음, 글로벌 자동차 시장 영향력을 확보한 커스텀 카 브랜드로서 하이엔드 튜닝 그룹인데 제이아이엠피는 미국 파트너사인데 미국 일 호점을 라스베가스로 내년 하반기에 문을 열 예정이니까 이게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올해 올해 하반기네요. 네네. 뭐 이렇게 율무 미숫가루 케이음료 메뉴 적절한 것으로 이렇게 미국 소비자를 공략할 거다 이렇게 라고는 어, 커피 프랜차이즈 투썸 플레이스도 이렇게 에, 어, 올해 미국 시장 진출을 추진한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사업을 접은 지 사 년 만인데요. 네네. 가맹점으로 하는 건 알 것 같아요. K버거인 롯데비아, 롯데리아가 지난 팔월 미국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풀러턴에 일 호점을 내며 미국 시장을 어, 진출했다. 이 호점 오픈 예정. 비비큐는 미국 내 오십 개 중에 삼십삼 번째 주, 예, 주에 진출했는데요. 최근 미, 미, 그 다음에 유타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삼십삼 번째 주까지 추가 진출을 이렇게 좀 어느 정도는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